자, 이곳 테란의 황제 SlayerS BoxeR 임요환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오늘은 예전 포즈 유니폼 입고 왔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현재 리그 오브 레전드 제니스 스톰팀의 감독 그리고 KT 선수 출신의 홍진호입니다. 초반 잘 봐야죠. 오늘 다시 초반 까기 들어가나 봐야 됩니다.
네. 하지만 임요환 선수의 SCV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 아직 그런 움직임 없고요.
그쵸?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모바일로 인터넷으로 TV로 보는 모든 분들 다 같은 마음일 거라 믿습니다. 자, 일단 약간 그 빗나가게 overlord를 보는 홍진호예요.
네.
자, 그리고 임요환의 첫 번째 SCV의 움직임은 항상 우리를 긴장시킵니다.
예.
아, 이건 뭐죠?
아니, 첫 번째,
그냥 서플.
네네.
<laughs> 예, 그냥 서플.
아, 네, 예.
예,
<laughs> 잘 까는 것도 임요환.
예. 그렇죠.
잘 까야 맛도 좋거든요.
네, 일단 뭐 최근에 어떤 트렌드 모습대로 그냥 입구를 뭐 one barrack으로 막은 다음에 바로 앞마당을 가져가겠다는 그런 의도로 보이고요.
네. 자, 지금은 저렇게 환하게 웃고 계십니다만 김건희 씨, 홍진호에게 임요환 선수가 당했을 때도 저렇게 환한 아름다운 미소가 지어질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예, 홍진호 선수는 일단 뭐 12드론 spawning pool로 출발하고 있고요.
네. 네, 어쨌든 그 12 앞마당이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일단 선수 리플을 했다는 것 자체가 약간은 의식했어요. 예, 홍진호 선수도 그래도 좀 안전하게 가자, 예, 이런 마인드로 지금 출발하는 것 같고요.
네. 네. 특히 이런 날 임요환이 설마 설마 하는 걸, 어? 야! 독이 빠진 건가요?
야, 예, 앞마당에 없다는
이거 속였어요.
야!
것까지만 확인을 하고 올라갔어요, 지금.
예.
예.
홍진호가 약간 꽉거든요.
네, 일단 이렇게 되면 초반 출발에 있어서 홍진호 선수가 뭐 기분은 살짝 좋을 수 있어요.
네.
예, 임요환 선수가 어쨌든 정찰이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대편의 앞마당 상황을 좀 체크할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기어 베르트랑!
베르트랑! 야, 베르트랑!
아! Long time no see 베르트랑!
야, 기어 팬들이.
야, 정말
Nice to see you again 베르트랑!
야, 너무 반갑네요.
네.
예.
네, 레전드들이 또 마지막 브루드워의 스타리그에 또 이렇게 강민과 서준.
야.
서재원, 강민! 그 뒤에 성성 캐스터 있었어요. 예.
네. 자, 이거 못 봤기 때문에 야, 이거
네.
저번에 달리죠. 6, 7개 다, 아, 입구 쪽은 잘 막아놨습니다.
예.
아, 예, 완전히 일단 틀어 막았고요.
네.
예.
자, 홍진호 선수 가서, 아, 입구 쪽, 아, 이거 당장 들어올 건 아니겠구나. 보기 확인을 했고요.
네.
그렇죠. 예, 마린이 딱 두 기밖에 없는 상황이었으면은 저 이제 barracks하고 supply depot 사이에 있는 마린을 때려볼 만도 했는데 세 기 나오게 되면은 그런 플레이 안 하는 게 좋고요.
자, 예, 그래도 홍진호 선수가 기본적으로 길게 끌고 갈 생각이 없어 보이거든요. 폭풍저그답게 앞마당 가져간 이후에 가난하게 테크 올리면서 빠르게 몰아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two hatchery mutalisk로 승부를 볼 수도 있는 거고, 예.
<laughs> 네. 그거 경기 전에 들으셨으면 오늘 경기 영향 좋습니다.
그럼요, 예.
네.
네.
경기 중에 드셨으니 괜찮아요. 홍진호 영향 받아 콩댄스 얘기만 하면 또 멘붕합니다.
예, 근데 만약에 이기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이긴다면 뭘 못하겠습니까?
예.
임요환 작가 이기면 홍진호가 뭘 못하겠어요?
네, 경기 전에 홍진호 선수에게 이기고 나면 콩댄스 좀 쳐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더니 저 맞을 뻔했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형인데, 네.
<laughs>
<laughs>
정말 금기어예요. 사면방만큼 금기어가 콩입니다. 댄스입니다. 네.
자, 그래도 지금 이 정찰은 너무 좋은데요.
오.
예, 여기 본진 정찰까지 드론으로 막았어요. 일단 입구.
예. 일단은 two hatchery 상태에서, 아!
자추!
야,
아! 이게 또 임요환의 컨트롤이에요. 그리고 병력 전진 많지 않습니다만.
예, 왜냐면 정찰해보니까 뭐 저글링 추가 뽑아서 발업이 된 것도 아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생마리로 압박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생마린 6개, 뭐, 많지 않습니다.
Sunken 지어야 돼요.
정면, 정면, 정면. sunken이 아니라 spire 올리고
예, 예.
아, 이거 뭔가요?
있어요. 저글링 있습니까?
Sunken도 없어요.
자, 이러면 압박만 해도 되고요.
예, 어쨌건, 예.
자, 추가 병력 안, 추가 병력 안 보내나요?
예, 가로 방향으로 비교적 직선상의 거리가 가까운 상황에서 빠르게 double command한 테란한테 two hatchery mutalisk가 정말 무섭긴 하거든요.
저글링이 나와서 그런지.
자, 발업 됐고요.
예.
발업 됐고 지금 머리를 만약에 줄여준다면 홍진호 선수의 뮤탈리스크가 경기를 끝낼 수도 있어요.
네, 컨트롤. 자, 무빙 컨트롤. Moving 컨트롤, 무빙 컨트롤. 자, 뒤로 빠지면 싸워야죠. 뒤로 싸우면서 싸우면서.
예.
아, 근데
임요환
예,
예,
살아있어요.
양 선수 모두 살아있는 컨트롤 보여줬고요.
이 정도만 그래도 줄여줘도 이거 뮤탈리스크가 상당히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지금 지대공의 문제거든요.
예.
지대공하는 마린이 계속 그 재료가 소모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도 좀 무리를 해서라도 저 생marine으로 뭐 드론을 조금 잡아준다든지, 예, 이런 플레이가 나오면 좋았던 건데, sunken colony 같은 이 타워 건물에 대한 투자도 전혀 없이, 예, two hatchery 상태에서 테크 트리 쭉쭉 올라갔죠. 예, 저글링하고 마린 좀 바꿔놨죠.
네, 자,
예, 이렇게 되면 two hatchery mutalisk 너무 무섭습니다.
오, 네. 자, 오늘의 결승에 나선 허영무도 마지막 임진록을 보고 싶었나 봅니다.
네.
이제동 관계 보네요.
자, 지금 comsat station이 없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가 분명히 lair가 빠르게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했지만 뮤탈리스크라는 생각을 못 해가지고 미사일 터렛이 없어요. 엔지니어 베이가 없기 때문에, 자, 이거 홍진호 선수가 뮤탈리스크 지금 승부수 이거 재미 볼 수 있거든요.
SCV가, 아니, 마린이 갔다가 spire를 못 보고 그냥 빠졌었나요?
예. 그렇죠.
자, 이걸로 네, 어차피 지금 홍진호 선수가 굉장히 가난하기 때문에 뮤탈리스크로 경기를 끝내겠다는 마음가짐이 없으면 다시 뒤집힐 수가 있거든요.
아니, 지대공 안 할 겁니까? 홍진호의.
이걸로 승부를 해야 돼요.
네, 이게 원래 홍진호예요.
예.
홍진호 답게 나는 겁니다.
예, 예.
부유한 홍진호는 없어요.
예, 만약에 mutalisk로 들어가 봤더니 뭐 수비 라인도 뭐 갖춰져 있고 미사일 터렛 등등에다가 임요환 선수가 투자를 많이 해놨더라 라고 하면 한시 쪽에 예.
가난한 홍진호죠. 엇갈리면 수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예.
엇갈리면.
자, 이거라도 잡아먹어야 돼요.
네.
네, 저 이 마린 메딕이라도 끊어야 돼야 됩니다, 지금.
더블. 자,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것부터 끊어먹어야죠.
아, 네, 이거 약간 폭풍답지 못한 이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네, 하나씩 끊어먹어야죠.
예, 11시 쪽에 홍진호 선수가 멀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막는 선택을 하는 거였는데, 이거 그냥 들어갔으면 완전히 임요환 선수 본진 거의 초토화시킬 수 있었던 건데.
예. 네, 이렇게 되면 임요환 선수는 시간을 충분히 벌었고 결과적으로 지금 이 타이밍에 재미를 못 본다라고 했을 때는 아, 이거 어쨌든 빠른 앞마당 멀티를 가져간 임요환 선수가 가난하다고 해도 지금 홍진호 선수보다 훨씬 부유하기 때문에 이거 마린 메딕의 압박이 장난이 아닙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뮤탈 타이밍이 갈수록 늦어지고 있어요.
예.
시간이 갑니다.
예, 추가적으로 나오는 저글링하고 sunken colony로 일단 버티면서 추가적으로 나오는 저글링, 예, 그리고 드론, 추가적으로 나오는 mutalisk 이런 걸로 막고, 그리고 나는 지금 뽑았던 mutalisk는 들어가갖고 일꾼 덜어준다, SCV 잡아준다.
<laughs>
저 이거 얘를 싹 싸먹으면 only marine이에요.
이게 원래 홍진호인데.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생마린 잡을 수 있죠. 생마린 잡을 수 있죠. 자, 그럼 지대공 터렛 많이 지어놨습니까? 아니면 저번에 손으로 들어가서 마린밖에 없거든요. 메딕이 없어요. 메딕이 없어요.
자, 그래도 네, 심시티가 잘 됐기 때문에 차라리 예, 이거 여기를 무리해서 뚫는 판다보다는 뭐 본진을 한번 이렇게 툭툭 쳐준다든가 이렇게 하면서 lurker로 가야 돼요.
이때 1.4. 네.
예, 홍진호 선수가 lurker로 전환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지금은.
네.
예.
Lurker로 바꾸는데요. 야! 자, 김태형 씨가 확실히 10년 전 홍진호의 마음은 제일 잘 알고 있어요. Lurker 변태합니다.
예. 지금 홍진호 선수가 진짜 그래, 예, 나는 폭풍 스타일로 하는 게 역시 나한테 맞는 거지라는 생각을 다시금 좀 한 걸로 생각이 되고요.
Lurker 체제 전환 준비.
예, 11시 쪽에 멀티를 했습니다만, 멀티를 했고 mutalisk로 충분하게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만, 드론을 쭉쭉 눌러주는데 주력하지만은 않고 있어요.
네.
드론 물론 추가를 어느 정도 했지만,
네.
자, 이럴 때 임요환 선수는 공업이 끝나면 바로 나가야 돼요. 예, 이제 굳이 mutalisk로 시간 벌고 있는 걸 임요환 선수가 눈치챘기 때문에 수비가 됐으면 나가야 됩니다. 나가서 더 이상 부유하게 체제 전환 못하게 압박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렇죠. 상대가 뭐 하는지 봐야 됩니다. 상대가 공격할 때 보면 안 됩니다.
예.
내가 공격해서 수비할 때 봐야죠.
예, 자, 이거 여기 뮤탈에 휘둘릴 필요 없습니다.
아, 네.
임요환 선수 나가야 됩니다.
자, 오늘 홍진호 터렛 깨기가 쉽진 않습니다. 컨트롤 물론 예전만 하겠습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 감독하고 있는데, 하지만 그래도 양으로 가야죠, 홍진호 선수.
아, 예, 예. 예. 예, 임요환 선수가 또, 예, 진출 타임에 한번 놓쳤고요.
예?
근데 홍진호 선수가 mutalisk로 심각한 데미지를 줬다기보다 시간 자체는 지금 잘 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럼 체제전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을지 상대편 단순 bionic이군요. 아직 lurker 변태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어요.
예. 예, 뭐 이렇게 플레이하면서,
아, lurker 변태.
예, 이거 임요환 선수가 글쎄요, 결국 lurker, 예, 봤어요.
예.
자, 이렇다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이 병력을 잘 보호하면서 vessel tech까지 지금 가져야 되는데, 그 전성기 때 컨트롤하면 상성을 뒤엎는 게 임요환 선수의
그렇죠. 예, 마린과
네.
마린이거든요.
lurker의 상성을 뒤엎은 게 뭐 임요환 선수라고 합니다만, 예, 지금부터 다수의 lurker가 나와갖고 중앙 내지, 예, 이런 데다가 진을 치게 되면은 컨트롤로 극복이 안 되는 정도가 됩니다.
네. 그렇죠.
예.
마린의 컨트롤이 좀 않고 좀 지나서 마린 컨트롤 까먹었으면 이 책도 사는군요.
예, 이제,
마린 컨트롤 생각한다면 해병 컨트롤로 막으면 될 거 아닙니까?
예, 나만큼 미쳐봐. 예.
네.
3개월 집중 허리 돌리고요.
예, 지금은, 예, 마린 컨트롤로 극복할 수 있는 단계가 약간 지났고요.
할 수 있어요, 임요환. 네. 아, 이거 뭐죠?
예.
드론들이 놀고 있어요.
예,
저 장면을 보고 어떻게 공을 안 깝니까?
임요환 선수가, 예, 이걸
홍진호 정신 차려, 홍진호.
자,
뒤집으려면은 사실 지금부터는 임요환의 dropship이 필요한, 예, 이런 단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mutalisk가 공중을 잡고 있기 때문에 dropship 생각하기 굉장히 쉬운 상태가 아니고요.
네. 네, 그래도 vessel tech를 타주면서 어느 정도 dropship 한 기 정도 뽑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자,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저 lurker로 얼마만큼 마린을 좀 갉아먹을 것이냐. 예, 홍진호 선수에게 지금 중요하고, 야, 삼연벙을 자신의 앞마당에다 이어서 했네요.
예.
예,
예, 이거.
완전히 뒷문 닫아놓은 거 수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상징이니까.
나간 병력으로 싸우겠다는 겁니다. 수비형 사면방은요. 자, 그런데 여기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듯
자, 예.
예.
보이고.
아유, 예, 올라가지는 못하고 지금 상태에서 그냥 저 3가스를 허용을 한 다음에 4가스를 안 준다는 마인드로 가야 돼요. 예, 이거 무리입니다.
예.
무리 올라가다가.
예. 맞죠. 저건 이제 그 랠리 포인트가 여기 잡혀 있는 거를, 예.
와, 설마!
아, 이거 좀 어렵죠. 예.
예.
아, 뚫고 올라가려면 꼭 못할 거는 없긴 하겠습니다만 피해가 너무 큽니다. 예.
그래도 올라갑니까, 홍진호? 임요환.
아, 이거 너무 무리인데요. 너무 무리인데요.
아, 이게 뭐죠?
예.
임요환 이게 뭡니까? 이게 왜 안 하던? 이게 왜 안 하던?
아, 임요환. 아, 임요환.
아, 임요환.
야, 이거 꿰기, 예, 이렇게 되면, 예, 이렇게 되면 상당히 많이 기울었습니다.
아, 세월이 흘렀는데 세 개.
예.
예, 왜냐하면,
러커가 두 개인 줄 알았는데 세 개였어요. 예.
예, 자유의 날개는 언덕 개념이 저렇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거든요. <laughs>
예.
보이면 보이면
시야만 확보되면은, 예.
네.
똑같은데. 아, 홍진호 거기서 lurker 두 개가 아닌 세 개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임요환 선수가 사실 vessel까지 기다리면서 덩어리 한 방을 키웠으면 굉장히 세질 뻔했는데, 자, 이거 이번 경기는 확실히 홍진호 선수가 좋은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 병력만 버리지 않았으면 저 병력들이 체제를 갖춘 상태 종아 끝냈거든요.
예.
임요환 하는데 병력을 날렸습니다.
예, 탱크 갖추고, 예, 사기적인 한방, 예, 구성해서 science vessel에 irradiate 그 똘똘 뭉쳐있는 mutalisk에게, 예, 아주 그냥 칼같이 장렬하고, 뭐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면에서 조금 앞서 있는 마린 메딕들이 컨트롤로 lurker들 제압하고, 요 그림이 한번 딱 나와주는 수밖에 없는 건데, 예.
자, 예, 일단 뭐 dropship에 대한 어떤 그 대비 자체도 지금 좋고, 예, 곧 defiler가 나오기 때문에, 예, 홍진호 선수가 vessel까지 잡아주면 더 좋고, 예, 실수하지만 않는다면 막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그쵸. 예, 지금 어떻게, 예, 지금 어떻게 보면 임요환 선수에게 마지막 타이밍이에요. 마지막 타이밍. 예. 인구수에다가 어떤 이,
Vessel! 아,
<laughs> 어디 여기서 병력 다
어?
예, 뭐, 아, 이거 뚫지 힘들죠.
죽으면 병력 다 죽으면 홍진호
예.
와, 야, 임요환!
마린 단계 짱입니다. 임요환 뚫었어요.
야, 대박.
와, 임요환 대박입니다.
네, 이제
예.
<laughs>
defiler 다크던 나면 그것도 무효됩니다. 자,
예.
와,
다음 다운 돌 다음 다운 돌 겁니까 임요환?
아, 근데 진영이 너무 좋았어요.
예. 예, 방업도 안 돼 있는 마린으로 너무 잘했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홍진호 선수가 이 일부 lurker를 unburrow 했던 게, 예, 임요환 선수의 마린들은 유인하기 위해서 그랬던 걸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lurker 잘 잡았거든요.
근데, 예, 임요환의
네,
자, Dark Swarm, Dark Swarm,
컨트롤을 너무,
벌써 됐고요.
Dark Swarm!
너무 과소하면 안 돼요.
앞에서 막아줘야죠. 앞에서 막아줘야 돼. 앞에서.
예, 이러면서 지금 11시 쪽에 있는 데에서도 병력이 와야 돼요. 예, 이거는 쌈 싸 먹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임요환 선수는 이렇게 그 마린 메딕과 탱크로 홍진호 선수의 진출로를 완전히 봉쇄한 가운데, 가디언, 예.
어?
아, 봉쇄한 가운데 지금 임요환 선수 자신의 트레이드 마크인 dropship을 좀 써줄 때거든요.
야.
dropship으로 11시 지역 타격해주고, 예.
네, 왼쪽 라인 다 먹은 홍진호인데, 야, 이거 돈 잘 넣고 가디언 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굉장히 좀, 예, 빡빡한 상태인데 시간을 좀 더 끌겠다는 거죠, 홍진호 선수가.
야, 송병구. 네.
자원이 지금 굉장히 빡빡한 상황입니다, 홍진호
예.
자, 그리고 송병구 뒤에 흐릿하게 보였던 박용욱이에요.
선수.
예, 홍진호 선수도 자원이 빡빡하긴 합니다만 임요환 선수 역시 앞마당 이후에 추가 멀티를 가져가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지가 않기 때문에, 예, 앞마당 쪽에 일꾼들에 대한 타격만 어느 정도 있어도 홍진호 선수가 자원적으로 숨을 좀 돌릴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네.
자, 가디언은 공격해야 되고요. 가디언 공격하고 있고.
가디언 갑니까 지금?
네.
아, 예.
가디언 들어가자면 들어가겠죠?
예, 예.
저 가디언에 정신 팔려있을 때 정면으로 뚫어버리면 되거든요.
네. 저기서 가디언 효과가 바로 멘붕이에요.
그렇죠, 예.
가디언이 임요환의 멘붕을 시켜야 됩니다.
예. 예, 예, 앞마당만 먹은 가운데 탱크도 충분히 확보해가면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science vessel이 충분한 숫자가 모여있지가 않습니다, 임요환 선수.
아, 11시 앞마당에 있는 병력이 움직여야 되는데 홍진호 선수 이 가디언만으로 끝나면 안 돼요.
예.
자, 홍진호.
예,
예, 그래도 홍진호가, 예, 9시 지역에 멀티 하나를 내주면서, 아, 그쵸,
네, 가디언 데미지를 많이 주는 건 맞습니다. 한 군데는 한 군데 주고요.
자, 어차피 이 가디언은 막히게 돼 있어요.
예.
네.
예, 막히니까 이 동안에 센터 쪽 Dark Swarm 동반해가지고 이거 뚫어야
예.
자, 근데
됩니다.
예, 예.
9시 먼저 잡겠다는 거예요. 9시 쪽으로.
예, 9시 지역에 멀티 한 군데 내주면서 갓 완성된 hatchery 하나 내주면서 임요환 선수의 앞마당의 자원 채취를 갖다가 충분히 방해했다라고 하면 홍진호가 약간 득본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자원줄을 많이 끌었어요.
그래도, 예, 일꾼을, 예, SCV를 지금 상당히 많이 잡았고요.
자원줄을 많이 끌었어요. 확장기지가 또 있는 것도 아닌데요.
그렇죠, 예.
그래도 이제 다행히 이제 저축이 돼 있긴 한데, 예.
그렇죠. 임요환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급할 때 저축 아니에요. 네, 항상 잔고가 빵빵해요, 임요환은요.
마인 좋아요. 마인 좋아요.
네.
Defiler.
Defiler 죽으면 안 되죠?
아, 야, 이거 컨트롤로 임요환 선수가,
아, defiler 죽였어요.
오, defiler, defiler!
아, Defiler.
Defiler.
자, 홍진호의 반응도 뭐 좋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뭐 아주 나쁜 건 아니에요.
예.
다시 한번. 아, 병력이 없네요.
와, 정말.
야, 얘는 어디가 지고 있습니까?
근데 이거 일꾼이.
예, 임요환 선수가 예, 아무리 축적된, 아 그렇죠. 예, 추가적으로 멀티를 해야지. 예, 아무리 축적된 자원이 좀 있었다라고 할지라도 예, 지금 이 상황, 울트라, 예,
자, 예. 근데 8, 9시 쪽에 있던 멀티를 파괴한 거는 임요환 선수가 얻어가는 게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이 뭐 활성화됐던 것도 아니고, 예, 만약에 그 공격이 11시 앞마당이었으면 확실히 승리 잡는 건데, 어쨌든 홍진호 선수는 이제는 싸워야 될 준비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예.
싸울 수밖에 없어. 상대편이 지금 나왔거든요. 병력 다 이끌고 나왔거든요. 당연히 싸워야죠.
하지만 예, Dark Swarm을 적절히 쓰면서 울트라 때까지 기다려도
예.
네,
돼요.
같이 가야죠.
다크섬이 늦으면 안 돼요.
Defiler가 약간 늦어요. 예.
네, 일단 밀어내지 마. 일단 밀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절반 이상으로 밀어버려야 돼요.
붕.
다시 한번 Dark Swarm 안으로 들어와서 뒤에다 막차 긁어줘야죠.
자,
아, 임요환의 dropship!
예, dropship, dropship, 예.
근데 Scourge가 있지 않나요?
임요환의 dropship 책 제목이에요.
주위에?
Scourge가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요.
맵 주위에 없나요? 있어요, Scourge!
하나 있어요.
아!
하나 있어요.
아, 이게
잘랐습니다. 그래도 홍진호.
임요환의 상징인 Scourge에 막혔어요.
에.
네.
에, 에,
결정적인 한타를 날리려고 했습니다만 홍진호의 약간 어설픈 Scourge 두 개가
에, 에, 어떻게
자, 근데
잡았어요.
생각하면 임요환의 dropship을 scourge로 잡았기 때문에,
예, 근데 이 타이밍에 이제 Ultralisk가 나오면 완전히 급반전되거든요, 분위기 홍진호.
에,
자, mine 제거해야죠, mine 제거해야죠. Mine 제거하고 Dark Swarm!
에,
아, mine 역대박!
와, 자, 이제 Ultralisk가 언제 나오냐인데, 어? 홍진호.
정면! 잘 싸우다 앞마당이 밀릴 수 없죠?
에, 에,
자, Dark Swarm, Dark Swarm,
Dark
Defiler, 예.
Dark Swarm.
Swarm, Dark Swarm, Dark Swarm, Dark Swarm, 아, Plague!
오, Plague.
야, 이거 굉장히, 예.
야, 울트라 나와요, 울트라 나와요.
아, 울트라!
네, 업그레이드가 완전치 않지만 지금 충분히 임요환 선수에게 위협적입니다. 이 정도의 Ultralisk면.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위협적인 정도가 아니라 사실상, 아, 거의 이거는, 예, 도장 찍읍시다 라고 말하는 거에 가깝거든요.
예, 지금 전멀티를 가져가는 홍진호 선수가 사면봉에 대한 아픔을 오늘 마지막에 정말 한방 크게 준비하고
지금 정도 상황에서는, 예. 예. 예,
그렇죠.
있어요.
전멀티 기역자를 먹고 있다. 기역자를 먹고 있어요.
울트라가 나오는 단계에서, 예, 테란이, 경기를 완전히 리드하고 있는 상황이 아닐 때, 그럴 때 울트라하고 싸움이 되는 거는, vulture들이 미리미리 나와가지고 여기저기다가 센터에다가 mine을 시커멓게 깔아놨을 때 얘기예요. 이제 울트라가, 예, vulture보다 어느 정도 빨랐다라고 하는 건, 예.
그렇죠. 야, 이제 네, 압승 분위기입니다.
긁으면 싹 죽어요. 네.
예.
여기 멀티가 Ultralisk를 마크할 게 없어요, 지금.
자, 그 임요환 어떻게 합니까? 수비를 합니까? 아니면 상대편의 심장부를 뒤를
다, 오! 반응 속도
Lurker
칩니까?
커요, 반응 속도!
잡아먹고!
네. 자, 잡고 바로 밀어붙여야죠.
예. 아니, 왜 lurker만 먹고?
네, 서로 기지바꾸게 해야지 수비 안 할 거면 승리의 사면복이 있습니다. 수비형 승리의 사면복이 있어요, 임요환.
네, 홍진호 선수 자원 많이 남아요, 지금.
네.
자, 지금은 병력을 집중적으로 뽑아내야 될 때입니다. 홍진호 선수. 어쨌든 임요환 선수가 거의 이게 마지막 한 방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네, 나간 병력이, 네, 나간 병력이 뺏겠어요.
아, 마인이 없어요.
나간 병력이 뺏겠다는 거는 수비가 거기서 죽여야 되는 거죠.
아, 예, 예. Defiler 한 기만 있어도 이건 울트라 하나도 안 잡히고, 예, 전멸시킬 수 있는 정도 병력인데.
자, 더 밀어붙여야죠. 그리고 반대편 긁어.
네.
네.
홍진호 선수 연습 많이 했는데요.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얼마나 당하게 많은데요. 연습 안 했다 안 했다 하면서 하는 게 그 진짜예요. 그래야 당해요.
그렇죠. 예, 브루드워 최후의 프로토스와 최후의 테란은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만 브루드워 최후의 적은 사실상 졌었거든요, 스타리그.
그럼요. 네.
예, 그러나 이벤트전에서 황제 임요환을 상대하는 폭풍 홍진호가 최고의 적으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아, 예, 뭐, 예, 제가 좀 더워서, 예, 좀 더워서 좀 상의를 좀 벗었습니다.
<laughs>
네. 야, 드론하나
이거
야, 이거 hatchery 찍으러 왔나요, hatchery?
과감한 드론. 네.
옆에다가
과감한 드론. 가스러시. 야, 이건 이제, 야, 예.
자, 최후의 한 방이 지금 네, 홍진호 선수가 킬까지 나왔어요.
야, 이거 한번 제대로 오늘 요한이 형 오늘
야,
아,
죽었어 이거예요.
저그의
형 죽었어.
예.
하늘 레전드 매치에서 지금 홍진호 선수가,
네.
그렇죠, 그렇죠.
다크가 없어.
야,
Defiler 빼. Defiler 빼.
네,
야.
예.
저그 아직 죽지 않았다. 네, 저그 죽지 않았다, 홍진호 선수.
자, 김 났어요.
네. 야.
김명운이 해내지 못했던, 네, 마지막 최후의 한을
이거 command 먹어요, command 먹어요,
Command,
홍진호가
command 먹어요, command.
아, command 먹었겠군요.
채웁니다.
Command 먹습니다.
네. 때리고 때리고.
Command.
틀면 scourge가 먹어요. 틀면 scourge가 먹어요.
감염된 테란 먹었어요.
아, 먹었습니다.
먹었어요. 먹었어요.
Infested command center 홍진호.
아, 충분합니다.
아, 임진록이라죠.
예.
사면봉에 대한 복수.
그렇죠.
브루드워 마지막 임진록에서 나 감염시켰다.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네. 자, 3번 깼어요.
네.
하나 깼고요. 두 번째 벙커 깨기 1분 직전.
3감염 나오나요?
네, 아, 이제 하나 깨졌고요.
야, 벙커 하나 깼고.
네, 3번.
예.
지긋지긋한 쌍봉. 2004년 11월 12일부터 나를 악몽을 시달리게 했던
두 번째 command!
자,
두 번째 command!
쌍봉.
앞마당 센터도 먹어버려.
네.
3감염 나와요.
앞마당 센터도 먹어버려.
3감염!
네.
3감염! 사면봉에 대가는 3감염!
아, 아직 잘하네.
자, 3감염! 두 번째 감염!
Give me command.
야, 사면콩, 사면콩.
Give me 사면 뭐래? 사면 사령부. 예, 사면콩, 사면콩,
사면봉에 대한 한을, 예.
야!
사면콩.
제제.
최재!